네, 이렇게 해서 글로벌 전반적인 분위기 함께 점검을 해보았습니다. 시장의 전반적인 흐름을 봤을 때 국내에서는 예, 최순실 게이트, 그리고 국외 미국 대선과 관련돼서는 아, 악재로 글로벌 금융시장의 불확실성이 커지면서 어떻게 보면은 이 개인 투자자들의 시장의 이탈 속도가 조금씩 빨라지고 있다라고 합니다. 올해 들어서 시장이 참 어려웠는데 아, 올해 말로 갈수록 시장이 더욱더 어려워지다 보니까 더 큰 악재는 조금 피하고 보자라는 의견이 분분하다라고 하는데 시장의 총체적인 위기가 아닌가라는 이야기가 나돌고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 좋을까요?
답답하죠. 특히 국내 정치 문제. 사실 정치 문제가 증시를 이렇게 흔든 적은 거의 없습니다. 어, 몇 현재 특별한 어떤 상황이 전개되고 있다는 것을 보여주는 것이죠. 어, 답답하고요. 또 화도 좀 나는 것 같습니다. 아, 또 불안하기도 합니다. 또 한편 이게 지금 우리 대한민국이 이 정도 수준밖에 되지 않느냐, 이 정도 수준밖에 되지 않는가라고 하는 그런 자괴감도 좀 들죠. 어, 자, 그런 어려운 상황입니다. 어, 이런 상태, 어, 이른바 최순실 게이트 때문에 국정공백, 정치, 사회, 문화, 정책, 어, 외교, 국방, 어, 경제까지 전부 다 이제 공백 상태가 된다는 것, 그 자체로 큰 리스크다 하는 에, 얘기고요. 실제로도, 어, 현재 지난 구월 달 경기 동향 지표를 보게 되면, 아, 지금 소비, 투자, 또 생산까지 모두 마이너스로 돌아섰죠. 아, 그만큼 좀 어렵다는 것을 뜻하는 것이고요. 지난 팔월 달에 수출 같은 경우는 반짝 플러스로 이십 개월 만에, 에, 전환됐던 것도 그 다음 달 구월 달부터는 다시 마이너스로, 어, 전환되면서 시월 달도 또 마이너스, 이 개월 연속 마이너스, 최근 이 년 동안 어, 일 개월 빼놓고 전부 다 작년 동기 대비로 마이너스 나올 정도로까지 수출 환경도 좋지 않습니다. 환율 조건 약간 개선됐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그렇다는 것도 그렇고요. 또 최근 들어서도, 어, 현재 취약산업 경쟁력 강화 방안도 나오긴 했지만 여전히 그 산업들은 어렵습니다. 어, 또 구조조정을 해야 되니까 그와 관련된 또 감원바람이라든가 기타 등등의 어떤, 어, 현재 경색적인 그런 분위기가 만들어진다는 어, 것이죠. 어, 그렇게 되면, 어, 현재 예, 우리나라 경기에도 상당히 부담이 줄 것이고요. 또 갤럭시 사태도 아직까지는 시장에, 예, 현재 그 악영향을 끼치고 있는 상태고, 파업 문제가 일단락은 되긴 됐지만 여전히 잠재 위험으로 남아있는 상태입니다. 김영란법도 내수에 상당히 지장을 줄 수 있는, 물론 장기적으로는 바람직한 것이지만 단기적으로 내수에는 지장을 주는 그런 변수가 된다는 것이죠. 이래저래 대내적인 문제는 상당히 어렵게 꼬여있는 상태라는 것도 그렇고요. 대외적인 문제도 상당하죠. 당장 미국 대선 문제가 어떻게 될 것인지, 지금 현재 반역사라고 현재 일컬어지는 대명사라고 만-, 그 이렇게 이제 표현되는 트럼프 후보가 대통령이 되면 안 된다는 건데 실제로는 현재 대통령이 될 수도 있다라는 분위기가 만들어지는 것도 또한 예, 그렇고요. 어, 또 한 가지 근본적으로 우리가 수년 전부터 갖고 있었던 문제입니다. 현재 미국의 금리 인상과 더불어서 deleveraging, 즉 부채 축소라고 하는 자금시장의 이동 문제가 남아 있습니다. 이 문제는 아직 터지지는 않았습니다. 어쨌든 그 문제를 안고 있는 상태라는 것. 미국이 금리 인상 사이클을, 어, 가동시키면, 어, 지금 연간 일 회 정도로 하고 있습니다만 연간 이 회 정도만 해도 압박 크기가 제법, 어, 나올 소지가 좀 있습니다. 그런 문제, 또 브렉시트와 관련된 잠재 위험, 유럽 은행 문제도 있죠. 또 중국 문제, 일본 문제 줄줄이 남아있는 상태입니다. 유가도 현재 지금, 어, 불안한 상태라는 것. 그리고 가장 큰 문제는 사실 전 세계가 공통적으로 갖고 있는 문제입니다. 과잉 유동성, 과잉 부채에 따른 자산 버블 문제가 해소가 안 된 상태라는 것이. 이것이 언제 어떻게 어떤 양상으로 글로벌 경제를 강타할지 예측할 수 없는 상태에서 당장 미국 대선 문제가, 어, 핵심으로 가장 큰 불확실성으로 떠오르고 있는 그런 상태라는 것. 이런 것을 총체적으로 보게 되면 최근 분위기도 그래서, 어, 이천, 천구백구십칠 년도, 팔 년도 당시 있었던 외환위기가 다시 도래하는 것이 아니냐 하며, 어, 현재 제이의 환란이 오는, 올 수 있다라는, 에, 그런, 어, 부정적인 시각이 나오고 있습니다. 아, 전면 부인하기가 어려울 정도로 현재 분위기가 상당히 좋지 않죠. 어, 하지만 제가 봤을 때, 어, 그런 정도는 아니다라는 거죠. 오히려 기회가 될 수도 있다는 생각을 좀 갖게 된다는 건데요. 일단 그 당시 외환위기 천구백구십칠 년 팔 년 그때와 비교해 봤을 때 현재 우리나라의 경제 수준이 전혀 다르죠. 어, 일단 재정 건전성, 국가 재정 건전성이 완전히 다릅니다. 지금 현재 국가 부채 비율은 사십 퍼센트 정도로서 전 세계적으로도 가장 건전한 편이고요. 지금 우리가 보유하고 있는 외환 보유가 좀 삼천칠백오십억 달러입니다. 당시에는 오백억 달러도 안 됐다고 하죠. 삼백억 달러도 안 됐다고 합니다. 어, 그것과 비교가 안 됩니다. 뭐 그런 상황이라는 것도 또한, 아, 그렇고요. 아, 그리고 그 당시에는 그 환율 시스템이 그렇게까지, 에, 안정되어 있지를 못했고요. 또 그 당시 정부는 원고 정책을 펼쳤습니다. 어, 하지만 지금은 어, 현재 변동 환율제를 도입을 해서 시장, 시, 어, 시장가가 바로바로, 어, 도입될 수 있는 시스템이 구축되어 있어서, 어, 현재 환율과 관련된 고평가 내지 그, 어, 반대, 에, 저평가 현상이 거의 없어진 그런 상태입니다. 따라서 오히려 환율과 관련된 유연성이 부여됨에 따라 그와 관련된 위험은 상당히 없어진 상태라는 것도 또한 그렇고요.
또 한 가지 최근에 우리나라 어, 구조적인 문제였었던 어, 취약산업, 뭐 해운 쪽의 대표적인 케이스죠. 그리고 또 조선이나 철강, 또 화학도 마찬가지, 건설도 거기에 해당이 됩니다. 이들 취약산업들이 어느 정도 구조조정과 관련된 윤곽이 잡혀지고 있는 상태죠. 무엇이 문제이고 또 그와 관련된, 어, 현재 부실이 이미 재무제표에 상당 부분 반영돼 있기도 하고요. 또 업황이 완전히 turnaround 된 것은 아니지만 부분적으로 그런 업황 전환 기미가 현재 나오고 있습니다. 가장 대표적인 업종이 어, 현재 철강이고요. 또 조선 쪽도 수주가 최근에 나오고 있는 것도, 어, 그 일환으로 볼 수가 있다는 것도, 어, 또 그렇습니다. 또 국정 공백과 관련돼서는 이렇게 설명이 가능합니다. 일시적인 혼란과 관련된, 어, 시장의 부정적인 영향은 뭐 피할 수가 없겠죠. 하지만 그거 그렇다고 해서 사단날 정도로 뭔가 잘못될 것이냐면 그렇지 않다는 것입니다. 우리나라도 그만큼 성숙한, 에, 그런 경제 시스템을 갖추고 있기 때문이다 하는 건데, 대표적인 예가 스페인입니다. 스페인은 최근까지도 십 개월 동안 정부를 구성하지 못한 채 무정부 상태로 있었던 것인데요. 예, 그 사이 십 개월 동안 스페인 경제가 사단난 것이 아니죠. 오히려 상당히 좋아졌습니다. 에, 그만큼 시스템이 뒷받침이 되며 경제 흐름에 순응하면서 그렇게 됐다는 거거든요. 우리나라도 그런 정도의 수준은 충분히 될 수 있는 구조를 갖고 있다는 것이 그렇습니다. 따라서 국정 공백과 관련된 문제는 큰 문제는 아닐 것으로, 그만큼 우리나라도 수준이 된다는 것으로 충분히 설명이 된다 이렇게 판단이 되고요. 또 한 가지, 당시 외환위기 때는 주변 국가도 사실, 사실 좋지는 않았습니다. 하지만 주변국이 별로 나쁘지 않다는 것이죠. 특별히 우리나라 증시에 가장 결정적인 영향을 미치는 것은 유럽계 자금입니다. 유럽계 자금은 유럽 경제 상황과 상당히 밀접한 관계가 있다는 것이죠. 최근 유럽 경기도 상당히 어려운 시기를 지나서 아직 추세적으로 확정된 것은 아니지만 조금씩 현재 개선되고 있는 모습은 삼 분기 지디피 영 점 삼 퍼센트, 이건 분기 대비입니다. 아, 현재 연간 작년 동기 대비 일 점 육 퍼센트나 된다는 거죠. 그리고 씨피아이, 소비자 물가지수입니다. 소비자 물가지수 영 점 오 퍼센트 정도거든요. 이 정도면, 어, 디플레이션을 어느 정도 탈피하는 신호가 나왔다, 이렇게 이제 볼 수 있는 정도로 회복 기미를 보이고 있다는 것이죠. 이렇게 된다면 현재 유럽계 자금이 급작스럽게 빠져나갈 소지는 지금 당장 거의 없는 상태라는 것이. 물론, 어, 트럼프가 당선이 된다면 얘기가 달라집니다만은, 예, 그렇지 않다면 이 현재 상황은 그런 정도까지 크게 나쁜 것은 아니다 하는 거고요. 또 미국 대선 같은 경우도 사실, 어, 현재 지금 선거와 관련된 전문가들의 이야기를 들어보면 지지율은 박, 지지율은 박빙이라고 하지만 선거인단 구성으로 봤을 때, 아, 지금 현재 당선은 오히려 힐러리 쪽이 약간 우세한 것이 아니야, 아, 이런 현재 지금 전망을 하고 있다는 것이죠. 물론 어, 그 전망이 다 맞는 것도 아니고 지금 현재 박빙이라고 하는 그 자체도 위험이긴 하지만 전반적인 상황으로 봤을 때 아, 현재 양쪽을 다 봐야 되겠지만 그래도 힐러리 쪽이 되는 쪽으로 가닥을 잡고 만약에 트럼프 후보가 당선이 되면 그때 가서 대처하는 그러한 방식으로 어, 시장 대비를 해야 될 필요가 있지 않겠느냐 하는 그런 판단은 수급을 통해서도 확인이 되죠. 외국인과 기관들은 어, 기관은 그런 측면이 별로 없는 것 같습니다. 적어도 외국인들의 선물 쪽으로 어, 선물만 헤지를 걸고 있습니다. 현물 쪽은 그렇게까지 적극적으로 매도를 한다든가 그런 모습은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 그런 것을 보면 최근의 상황 우리가 너무 지나치게 이와 관련된 위험을 어, 현재 특히 파생상품과 파생상품의 어떤 변동성이 좀 있었죠. 그것 때문에 좀 과장되고 확대돼서 우리 증시가 너무 과민하게 반응한 것이다 이렇게 볼 수 있고, 예, 그런 것이 미국의 대선과 관련된 불확실성이 만약에 없어진다면 상당히 좋은 기회로 작용될 수 있다는 그런 관점으로 볼 필요가 있겠습니다.